하는 걸 할 건데, 여기 앞에 토끼 바로 먹어주고. 자, 오, 베리가 있나요? 바로 먹어주고. 비밀번호가 뭐지? 음, 오늘은 열 개만 찾을게요. 세 개, 네 개인가? 이건 뭐야? 그런가? 세 개 찾을 거예요, 일단. 여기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아, 살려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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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면, 응? 뭘 어떻게 하지? 예? 이거 어떻게 나가지? 잠깐만요. 자, 다시 나왔습니다. 자, 여기로 일단 가면은 디노가 있네요. 디노. 아, 얘한테 줘야 되구나. 아까 찾았죠? 가, 바로 갑시다. 여기죠? 찾는 장면은 스킵으로 간다. 자, 일단은 여기에 이게 있거든요. 열 개 찾는 거라 가지고 꼭 그걸 안 찾아도 되긴 한데. 어? 잠깐. 칠일팔일 여기에다 한번 해볼게요. 비밀번호 있는 집이 있었죠? 갑자기 칠일 칠이었나? 아, 잠깐만, 까먹었다. 일단은 여기 이거 있고, 얘도 도끼 만들어주고, 칠일팔일 칠팔일 칠일팔일 됐다. 좋은 도끼. 아, 강력한 도끼구나. 응? 이 자식 날 가두려고 생성했구나. 간다. 순간이동! 맞죠? 여기로 올라갈 수가 있었어요. 여기도 이거 있죠? 음...
이 집에는 손전등이 있네. 여기 위에도 돌 하나, 여덟 개 찾았죠? 그리고 아홉 개 마지막입니다. 스테이크는 다음 시간에 후루룩 짭짭 하도록 하고, 음. 아, 근데 제가 왜 프렌츠 대 브레인롯 그런 거 안 하냐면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 그거 제가 처음 하는 거 위주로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거는 해봐가지고 별로 안 해요. 자, 일단은 다 먹었으니 어떻게 할까요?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위.